두 여자가 있습니다. 둘 다 72세, 둘 다 혼자 삽니다. 첫 번째 여자, 아침에 눈을 뜨면 핸드폰을 확인합니다. 아무 연락도 없습니다. 밥을 먹을 때 텔레비전을 켭니다. 소리가 있어야 덜 외롭습니다. 저녁이 되면 일찍 잠자리에 듭니다. 하루가 빨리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여자, 아침에 눈을 뜨면 누군가에게 전화합니다. 오늘 뭐 해요? 밥을 먹을 때 혼자 먹기도 하지만 가끔은 누군가와 먹습니다. 저녁이 되면 산책을 나갑니다. 때로는 혼자, 때로는 누군가와. 이 두 여자의 차이는 뭘까요? 당신은 지금 어느 쪽에 가까우신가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두 번째 여자가 되는 방법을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나이 들고도 좋은 인연을 잘만 만나는데 나는 왜 매일 외로울까? 원래 인생은 혼자다라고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딘가 모를 적적함이 스칠 때가 있습니다. 한 복지관 상담사가 말했습니다. 가장 외로운 사람들이 가장 먼저 자리를 뜹니다. 모임이 끝나기도 전에 슬그머니 일어나서 인사도 없이 나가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외로워서 나온 건데 왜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도망치듯 떠나는 걸까요? 더 이상한 건 이런 사람들이 집에 돌아가서 후회한다는 겁니다. 아, 조금만 더 있을걸. 왜 나는 맨날 이러지? 하지만 다음 모임에서도 똑같이 먼저 나갑니다. 이게 단순히 사교성 문제일까요? 이것은 아주 정교한 심리방어 시스템입니다. 당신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좋은 시간인데 갑자기 집에 가고 싶어진 적, 편한 사람들인데 왜인지 숨이 막히는 것 같은 느낌. 그렇다면 이 영상이 당신에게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패턴을 모르면 평생 같은 외로움을 반복하게 되니까요. 당신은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겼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무서워지는 경험, 가까워질수록 도망치고 싶어지는 마음, 따뜻한 사람일수록 더 멀리하게 되는 이상한 본능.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 들어서 그렇다. 외로움이 익숙해져서 그렇다. 혼자가 편해서 그렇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오랫동안 사랑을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상대를 만나면 행복해진다. 누군가와 함께하면 외롭지 않다. 사랑하면 완전해진다. 이런 믿음들이 우리의 머릿속에 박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실제로 누군가 다가오면 가슴이 두근거리는 게 아니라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좋은 사람일수록 더 조심스러워집니다. 안정적인 남자일수록 이상하게 답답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72세의 김혜숙 씨 최근 경험입니다.
혜숙 씨는 복지관에서 한 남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차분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었습니다. 대화도 잘 통했고 배려심도 깊었습니다. 처음 몇 주는 좋았습니다. 만나는 게 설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나자 이상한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이 사람이 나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는 느낌. 그리고 그 순간부터 혜숙 씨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연락이 오면 답장을 늦게 했습니다. 만나자는 제안에 바쁘다는 핑계를 댔습니다. 결국 석 달 만에 자연스럽게 멀어졌습니다. 혜숙 씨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역시 난 혼자가 편해. 하지만 밤이 되면 이상한 허전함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왜 나는 이럴까? 이것은 혜숙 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시니어 여성들이 똑같은 패턴을 반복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도 결국 멀어지고 다시 혼자가 되면 외로워하면서도 또다시 누군가 다가오면 같은 방식으로 도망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그 이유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먼저 한 가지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거리두기 본능입니다. 거리두기 본능이란 친밀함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무의식적 반응입니다. 이것은 의지로 통제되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가까워지고 싶은데 몸이 자동으로 거리를 둡니다. 말로는 만나고 싶다고 하면서 행동으로는 피합니다. 이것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생존 본능입니다. 과거의 가까움이 상처였던 사람들은 가까움 자체를 위험 신호로 학습합니다. 뇌의 편도체는 친밀함을 감지하는 순간 경보를 울립니다. 도망가라, 멀어져라, 안전거리를 확보하라. 이것이 거리두기 본능의 정체입니다. 심리학자 존 볼비는 애착 이론을 통해 설명했습니다. 어린 시절 안정적이지 못한 관계를 경험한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도 친밀함을 불안으로 느낀다고. 이것은 어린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평생 쌓인 관계의 상처들이 모두 이 본능을 강화시킵니다. 남편과의 오랜 갈등, 자녀들과의 실망스러운 경험, 친구들과의 배신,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친밀함은 점점 더 위험한 것이 됩니다. 그래서 60대, 70대 여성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더 강한 거리두기 본능을 가집니다. 더 많은 상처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69세 박선희 씨 이야기입니다. 선희 씨는 결혼 생활 내내 남편에게 무시당했습니다. 남편은 선희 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고 선희 씨의 감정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50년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선희 씨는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습니다. 더 이상 눈치 볼 사람이 없었고 더 이상 맞춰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혼자 사는 게 정말 편했습니다. 그런데 2년쯤 지나자 이상한 외로움이 찾아왔습니다. 대화할 사람이 그리웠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그 남성은 선희 씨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선희 씨의 의견을 존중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했습니다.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지만 몇 번 만나고 나니 이상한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너무 잘해주는 것 같다. 뭔가 요구하는 게 있는 건 아닐까. 나중에 실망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선희 씨는 서서히 연락을 줄였습니다. 남성은 이해하려고 했지만 결국 포기했습니다. 선희 씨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역시 혼자가 맞아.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왜 나는 이럴까? 왜 좋은 사람을 밀어내는 걸까? 선희 씨가 몰랐던 것은 이것입니다. 자신이 그 남성을 싫어했던 게 아니라 그 남성의 친절이 무서웠다는 것. 왜냐하면 친절에 익숙해지면 나중에 그 친절이 사라졌을 때 견딜 수 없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거리두기 본능의 핵심입니다. 미래의 상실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현재의 친밀함을 막아버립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이별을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사라질까봐 먼저 떠나는 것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타인은 지옥이다. 이 말의 진짜 의미는 타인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상처받을 수 있고 그 가능성 자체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특히 과거에 상처받은 경험이 많을수록 이 불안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거리를 둡니다. 거리를 두면 안전합니다. 상처받을 일도 없고 실망할 일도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짜 연결도 없고 진짜 위로도 없습니다. 이것이 거리두기 본능의 대가입니다. 안전을 얻는 대신 외로움을 선택하는 것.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혼자가 편한 걸까요? 아니면 혼자일 때만 안전하다고 믿는 걸까요? 75세 이영숙 씨는 10년째 혼자 살고 있습니다. 영숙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혼자가 좋아. 누구 필요 없어. 이대로 충분해. 하지만 밤이 되면 영숙 씨는 텔레비전을 켜놓고 잡니다. 소리가 있어야 집이 덜 적막하기 때문입니다. 주말이 되면 영숙 씨는 복지관에 갑니다. 집에 혼자 있으면 너무 조용하기 때문입니다. 명절이 되면 영숙 씨는 자녀들 집에 갑니다. 혼자 밥 먹기가 너무 쓸쓸하기 때문입니다. 영숙 씨는 정말 혼자가 편한 걸까요? 아니면 혼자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사는 걸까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합리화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진짜 욕구를 부정하고 그럴듯한 이유를 만들어내는 것. 나는 혼자가 좋아. 이 말 뒤에 숨은 진짜 문장은 이것입니다. 나는 또 상처받고 싶지 않아. 가까워졌다가 떠나는 걸 또 경험하고 싶지 않아. 차라리 처음부터 혼자인 게 나아. 이것이 진실입니다. 혼자가 좋은 게 아니라 혼자일 때만 안전한 겁니다. 하지만 안전과 행복은 다릅니다. 안전은 상처받지 않는 상태이고 행복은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연결을 원합니다. 아무리 상처받았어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연결 욕구라고 부릅니다. 연결 욕구는 거리두기 본능과 끊임없이 싸웁니다. 마음은 가까워지고 싶은데 몸은 멀어지려고 합니다. 머리로는 함께하고 싶은데 행동으로는 피합니다. 이 내적 갈등이 우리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67세 최명자 씨는 이 갈등을 매일 경험합니다. 명자 씨는 최근 산책 모임에서 한 남성과 가까워졌습니다. 일주일에 2번 함께 걷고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명자 씨는 그 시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불안했습니다. 이러다가 너무 의지하게 되면 어떡하지? 이 사람도 언젠가는 떠날 텐데. 그럼 나는 또 혼자가 되는 건데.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명자 씨는 일부러 연락을 안 하기도 했습니다. 너무 자주 만나면 안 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남성이 먼저 연락하면 바쁘다고 했습니다. 거리를 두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안 만나면 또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연락했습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가까워지다가 멀어지고 멀어지다가 가까워지고 명자 씨 자신도 자기가 뭘 원하는지 모르겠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연결 욕구와 거리두기 본능의 충돌입니다. 영국의 심리학자 메리 에인스워스는 이것을 불안 마이너스 회피형 애착이라고 불렀습니다. 가까워지고 싶으면서도 동시에 두려워하는 상태, 다가가고 싶으면서도 동시에 도망치고 싶은 마음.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과거의 상처가 만들어낸 자동 반응 시스템입니다. 뇌는 과거의 경험을 통해 학습합니다. 가까움이 상처였다면 가까움을 위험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다가오면 자동으로 경계 태세에 들어갑니다. 이것은 의식적 선택이 아닙니다. 무의식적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생 이 갈등 속에서 살아야 하는 걸까요?
여기서 더 깊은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왜 어떤 남자는 불편한데도 끌리고 왜 어떤 남자는 좋은데도 부담스러울까요? 이것이 바로 자동 선택 알고리즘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만날 때 의식적으로 선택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니까 선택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무의식이 선택합니다. 그리고 무의식은 좋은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익숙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71세 한미자 씨 경험입니다. 미자 씨는 두 남성을 동시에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남성은 안정적이고 따뜻했습니다. 매일 안부를 물었고 약속을 잘 지켰고 배려심이 깊었습니다. 두 번째 남성은 불규칙적이고 예측 불가능했습니다. 연락이 뜸했다가 갑자기 나타나고 따뜻하다가 갑자기 차가워졌습니다. 미자 씨는 머리로는 첫 번째 남성이 좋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자꾸 두 번째 남성이 생각났습니다. 왜 연락이 없을까? 뭐 하고 있을까? 나한테 관심 없는 걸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채웠습니다. 결국 미자 씨는 두 번째 남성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동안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왜 미자 씨는 좋은 사람 대신 불안한 사람을 선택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익숙했기 때문입니다. 미자 씨의 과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미자 씨의 아버지는 기분파였습니다. 기분 좋을 때는 미자를 예뻐했고 기분 나쁠 때는 미자를 무시했습니다. 미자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눈치를 봤습니다. 오늘은 아빠 기분이 좋을까, 나쁠까, 이런 불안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 패턴이 무의식에 각인되었습니다. 불안정한 관계가 익숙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남자를 만나면 오히려 이상하게 느껴집니다. 너무 좋으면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반대로 불안정한 남자를 만나면 익숙합니다. 아, 이 감정 알아. 이게 사랑이야. 이렇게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오래된 불안감과의 재회입니다. 스위스의 심리학자 칼 융은 말했습니다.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무의식이 당신의 인생을 지배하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 부른다. 우리가 특정 유형의 사람에게 끌리는 것은 운명이 아니라 과거의 패턴입니다. 좋은 남자가 부담스럽고 불안한 남자가 끌린다면 그것은 당신이 사랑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을 위험으로 학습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패턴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인식입니다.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하는지 이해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절반은 해결됩니다. 미자 씨는 상담을 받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불안한 사람을 선택했던 이유가 아버지 때문이었구나. 이 깨달음 이후 미자 씨의 선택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는 작은 실험입니다. 안정적인 사람과의 관계를 완전히 차단하지 말고 조금씩 경험해보는 것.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새로운 패턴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감정 내공을 키우는 것입니다. 감정 내공이란 불편한 감정을 견디는 힘입니다. 안정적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불편함, 그것은 위험 신호가 아니라 익숙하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이 불편함을 견디면 새로운 경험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견디지 못하면 다시 옛날 패턴으로 돌아갑니다. 68세 송경희 씨는 이 과정을 경험했습니다. 경희 씨는 평생 문제 있는 남자들만 만났습니다. 술 마시는 남자, 바람 피우는 남자, 무책임한 남자, 모두 비슷한 유형이었습니다. 70이 되어서야 경희 씨는 상담을 받았고 자신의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의식적으로 안정적인 남자를 선택했습니다. 처음 석 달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너무 좋아서 무서웠고 너무 안정적이라 불안했습니다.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경희 씨는 감정 일기를 쓰며 견뎠습니다. 오늘 또 도망가고 싶었다. 하지만 조금만 더 견뎌보자. 이렇게 적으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6개월쯤 지나자 조금씩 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1년쯤 지나자 이 관계가 익숙해졌습니다. 경희 씨는 말합니다. 처음에는 정말 이상했어요. 이렇게 편한 관계가 있나 싶었죠. 근데 이제는 알아요. 이게 정상이었던 거예요. 전에 만났던 사람들이 비정상이었던 거죠. 이것이 변화의 과정입니다. 오래된 패턴을 깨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이해하고 작은 걸음을 내딛고 감정을 견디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팔정도의 정념이라고 합니다. 올바른 마음 챙김, 자신의 패턴을 관찰하되 판단하지 않고 조금씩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것. 이제 우리는 핵심에 도달했습니다. 사라질까봐 먼저 떠나는 것. 이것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73세 윤정희 씨는 5년 전 한 남성과 만났습니다. 그 남성은 정희 씨를 진심으로 아꼈습니다. 하지만 정희 씨는 6개월 만에 헤어졌습니다. 이유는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뭔가 불편했다고만 했습니다. 2년이 지나고 정희 씨는 그 남성을 다시 만났습니다. 우연히 길에서 마주쳤습니다. 남성은 다른 여성과 함께 있었습니다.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정희 씨는 가슴이 무너지는 걸 느꼈습니다. 아, 내가 놓쳤구나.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먼저 떠난 이유를 그가 떠날까봐 먼저 떠났던 것, 사라질까봐 먼저 사라진 것, 상처받기 전에 관계를 끝낸 것, 이것이 진실이었습니다. 정희 씨는 그날 밤 오래 울었습니다. 나는 왜 이럴까? 왜 좋은 걸 스스로 놓칠까? 그리고 이해했습니다. 자신이 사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두려워했다는 것. 독일의 철학자 에리히 프롬은 사랑의 기술에서 말했습니다. 사랑은 기술이며 배워야 하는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사랑이 자연스럽게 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랑은 의식적 선택이고 용기 있는 결정이며 지속적인 연습이라는 걸 압니다. 사라질까봐 먼저 떠나지 않으려면 먼저 자신의 두려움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두렵다, 가까워지는 게 무섭다. 이렇게 솔직하게 자신에게 말하는 것. 그 다음은 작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마음을 여는 게 두렵다면 조금만 열어보는 것, 전부를 주는 게 불안하다면 일부만 나눠보는 것, 작은 걸음으로 시작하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면서 자신을 잃습니다. 상대에게 맞추느라 자신을 포기합니다. 그러면 결국 관계가 무너집니다. 진짜 사랑은 자신을 지키면서 하는 것입니다. 나를 버리지 않으면서 상대와 연결되는 것, 이것이 성숙한 사랑입니다. 처음에 던진 질문 기억하시나요? 왜 좋은 사람일수록 더 불안해지는 걸까요? 이제 당신은 답을 아십니다. 좋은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니라 좋은 사람을 잃을까봐 무서운 것. 그래서 차라리 처음부터 멀리하는 것. 하지만 이제 당신은 또 다른 진실도 압니다. 사라질까봐 먼저 떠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것. 혼자가 편한 게 아니라 혼자일 때만 안전하다고 믿어온 것일 뿐이라는 것. 이제 선택의 순간입니다. 계속 안전만 추구할 것인가, 아니면 연결을 시도할 것인가. 완벽한 보장은 없습니다. 누군가와 가까워진다고 해서 절대 떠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것. 노자는 도덕경에서 말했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용기부터, 작은 시도부터, 작은 열림부터 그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여기까지 살아온 것만으로도 증명되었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그 강함을 다른 방향으로 쓰는 것입니다. 도망치는 강함이 아니라 머무르는 강함, 거부하는 강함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강함, 사라지는 강함이 아니라 존재하는 강함. 이것이 진짜 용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70이든 80이든 여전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누군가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따뜻함을 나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여전히 사람을 향한다면 당신은 아직 사랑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혼자가 편하다는 말 뒤에 숨은 가장 깊은 진짜 감정, 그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사라질까봐 먼저 떠나는 것. 하지만 이제 당신은 압니다. 먼저 떠나도 결국 혼자라는 것. 그렇다면 차라리 머물러 보는 것은 어떨까요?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조금 불안해도 됩니다. 조금 두려워도 됩니다. 그 불완전함 속에서 진짜 연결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 안전만이 아니라 따뜻함으로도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사랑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랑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사라질까봐 먼저 떠나지 말고 함께 있는 지금을 느끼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연결이고 사라짐이 아니라 함께 있음이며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그 용기를 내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다시 시작됩니다. 혼자가 편하다는 말 대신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있어도 나는 나이고 사랑해도 나를 잃지 않으며 가까워져도 두렵지 않다고. 이것이 진짜 자유입니다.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이 이런 사랑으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